가나요, 가나요. 도전과제 열한 개. 자, ANDROMALIUS 공포게임 시작해볼게요. 아니 근데 이거 하기 전에 아 이게 과연 이 공포게임을 하면서 <laughs> 많이 제가 놀랄 수 있을지가 관건이네. 원래 이렇게 표현을 잘 안 하는 성격이라 걱정이 되네요. 놀라더라도 말을 안 할 수 있거든요. 음, 말을 많이 하도록 할게요. 놀란 표현을 그대로. 문제는 그리고 한글판이 아니다. 풀스크린? 어, 되게 설정은 되게 간단하네요. 자막 없네, 자막. 아, 자막이라도 있어야지. 옆에 지금 이 번역기를, <laughs> 번역기를 켜놨기 때문에 어, 부족한 영어 실력으로 번역기를 해야 될 텐데. 자, 시작을 해볼게요. 음, 왜 풀렸어? 음, 퍼즐이 아니다. 게임 소리 좀 키우고. 어, 저녁이란 건가? 음, 음, 만질 수 있는 게 없는데? 마우스가 좀 빠른데? 음, 뭘로, 뭘로 하는 거지? 키가? 움직이는 거 알겠는데 뭐 잡는 거 없나? 아, 이로. 어, 언팩, 플스투랑 티비.
플스투 맞나? 피에스투가 뭐지? 어, 피자를 오더했고, 북? 온셰프? 온셀프? 야, 무기를 집자. 칼을 집자, 칼. 어, 뭐 천장도 안 열리고, <clears throat> 천장, 천장도 안 열리고, 문 닫아. 안 닫히고요. 키, 차키. 음, 아, 좋아요. 좋은 뜻이었어요. 뭔가 미안하다는데 모르겠고. 뭐야, 왜 일어나? 뭔가 해봐. 안 열리고. 아니, 마우스가 너무 빠른데? 좀 느리게 할 수 없나? 내 걸 좀 느리게 해야 되나? 아니, 누가 이렇게 옷을 치지도 않고 말이야, 이거. 좋아요. 음, 어, 난 피자를 뭐 어떻게 했는데, 피자를 찾았어? 찾았어? 아니, 뭔가 찾았고. 어, 뭔가 게임을 하려는데, 같이 할래 뭐 그런 건가? 응? 맞아. 마지막에? 마지막, 잠시만요. 그래요. 뭐, <clears throat> 여동생인지 뭔지 하여튼, 근데, 아빠 얘기 들었냐고? 아빠 얘기가 왜? 맞아, 근데 뭐? 책을 잡았어?
아니, 이 책. 이씨. 이, 저 책은 안 잡히네. 라이터. 라이터 필요할 것 같은데? 어, 라이터 돌려볼까? 아무것도 없고요. 손에도 없고. 내가 지금 뭔가 먹은 거는 다 어디에 가 있는 거지? 그러네. 아, 이제 이사를 온 거 같은데 새로 게임도 하고 있네. 뭐야? 갑자기 책, 뭔 소리지? 뭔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여기 나, 나가야겠어. 문이 아무것도 안 열려. 책을 저기다 꽂았다. 집 정리를 하는 건가? 설마 이거 집 정리하는 게임인가? 아니, 누가 여기서 이렇게 실내 흡연하는 거야? 담배는 나가서 피세요. 누가 왔어? 뭐야? 피자 온 거 아니었어? 뭐지? 문 닫아. 야, 문 닫아. 문이 안 닫히고요. 누구 있는 거 아니지, 지금? 아무도 없죠, 지금? Anybody there?
뭐지? 거기 누구 있어요? 뭔 소리야? 여기서 나는 건가? 뭐지, 이거 바퀴벌레인가? 미국은 바퀴벌레 엄청 클 텐데. 문 닫아. 닫아, 문. 나가야 되는 건가? 아, 피자는 이미 먹었구나. <laughs> 피자는 이미 왔어. 맞아. 피자는 왔다고 했어. 어? 티비가? 아니, 문은 또 언제 닫혔어? 티비 꺼. 시끄러워. 내 리모컨으로 끌 줄 알았지? 안 꺼, 난. 냅둘 거야. 여기 있지. 범인 여기 있다. 이거 뭐 앉기 없나? 앉기? 게임이나 하자. 안 되고요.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지금 상황이. 무기 집자, 무기. 무기를 잡어. 게임 진행을 위해서. 아, 나 뭐 정리하는 거였구나, 이게 책을. 잠깐만, 이 열쇠? 차 열쇠 가지고 가자. 게임 진행을 위해서 그냥 티비 끌게요. 진행을 해야지. 끄자, 티비. 아이씨. 네, 꺼졌어. 꺼졌는데, 이제 그 다음 뭐 해야 돼? 아빠 얘기가 왜? 야, 이렇게 핸드폰 이렇게 켜졌으면 배터리 나가. 왜 자동으로 안 꺼져? 하면. 자자. 아니, 집이 왜 이래? 아직 침대가 안 온 건가? 방이, 잠자는 방이 되게 좁네? 미국은 원래 이런가? 거실이 쓸데없이 넓어. 방은, 잠자는 방은 되게 조그만데. 원래 이런가? 나가자. 그냥 나가지도 못하고 이거 뭐야. 아, 화장실 열렸구나. 화장실 가보자.
화장실에서, 어휴 깜짝이야. 와씨, 깜짝 놀랐고요. 열어. 야, 화장실 거울이 없냐? 거울 깨진, 뭐야, 깨진 거야 뭐야. 여기 들어가야 되는가 본데? 뭐야, 왜 또 그냥 열려? 뭐야, 누, 누가 내 피씨 고장냈어. 어떤 새끼야. 뭐라 같은 거야 이거. 뭐, 뭐 만졌어 지금. 씨. 내 몰래 나 몰래 여기 지금 어? 집 밖으로 폴더 열려있던 거 아니야? 어, 그 다음에 그래, 그 다음에 침실이다. 침실에 뭔가 나오겠지? 네가 유력하다. 열려. 창문? 그림자? <clears throat> 어딜까? 음, 컴퓨터로 뭘 해야 되나? 누가 바이러스 심었어 여기다가. 재부팅해. 이십 퍼센트? 뭐야 방금 왜 떨려? 뭐야 이게 왜 이렇게 드르르 거려? 이십 퍼센트에서 안 올라가. 그래 배터리 씨. 걔 계속 켜놓으니까 배터리가 이렇게 나가지. 충전해. 충전이 왜 안 되지? 충전 어디서 하지? 티비를 켤까? 아니 이게 뭐야? 아니 그림자가 이렇게 생겨야 되는 거 아닌가? 왜 이렇게 되지? 그럴 수도 있지. 그림, 그림 뭔가 이상한가?
이거 뭐야, 누가 씻고 있어요? 나와요. 내 집이야, 나와. 나와. 누구야? 음, 아니 여기, 여기 이제 뭔가 나올 법한데? 여기 누구 있지? 창문, 창문에 매달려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음, 나가볼까? 오, 열려. 뭐야? 헐, 대박. 야, 못 나가. 야, 못 나가, 나. 문 닫아봐. 여기도 문 닫아. 와, 못 나가네, 나. 음, 밑에 누구 있는 거 아니야? 다리 보인다, 지금. 다리 보여, 밑에. 그럼 뭐 해야 돼? 나 뭐 해야 돼? 앉을까? 진정이나 하자. 아니, 이십 퍼센트에서 올라가지가 않아. 게임이나 하자, 게임. 플스, 잠깐만. 얘를 가지고 어떻게 움직이고 싶은데 움직일 수가 없네. 뭐야, 뭐야. 뭐야, 왜 나 왜, 왜 떠있어? 뭔데, 이게. 불이 한번 꺼지는 거고. 이건 좀 별론데? 아무렇지도 않은데?
어, 문 닫혔구나. 열면 뭐 있겠지 또? 그렇지. 뭐야. 뭐 일로 가야 되나? 가면 문 닫히겠지? 뭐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문 닫아. 아니 이십 퍼센트에서 안 올라가냐고. 아니, 뭐 있나 본데 자꾸 왜 이렇게 흔들리지? 아니, 아닌가? 여기, 여기 뭐 있어 분명히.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뭐 있어. 이거 왜 안 열려? 아이고. 그래서 또 뭐 해야 돼? 자야 돼? 이거지 이거. 이거 너지? 빨리 나와. 오, 살짝 저기 거시기 하네. 창문에 뭔가 보여주겠지? 대놓고 일로 나가나네.